오늘은 동력전달장치 자기진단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먼저 스캐너에서 차량 통신을 누른 뒤 점검 차량의 제조회사를 찾아 들어갑니다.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엑센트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파워 스티어링으로 가보겠습니다. 차량의 연식은 규정값에서 확인 후 넘어갑니다. 08년식 엑센트이므로 조건에 맞는 1번 선택지로 가겠습니다. 센서 출력을 통해 어떤 정보를 사용하는지 보시죠. 지금 움직이는 토크 센서 값은 조향휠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조향 현가장치에 대한 영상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